이찬원. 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이찬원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찬스의 이찬원입니다. 이번 뉴스는 어려움에 겪고 있는 외국인 만나 이찬원은 이런 행동을 해서 지나간 사람들이 멈추게 되었다. 외국인의 충격적 말. 이찬원의 반응. 외국인의 충격적 말. 이찬원의 반응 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얼마 전 저희 기자가 이찬원이 외국인 한 명에게 놀라운 행동을 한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지역 근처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자세한 사연을 들었습니다. 구체적으로 이찬원 퇴근길에 갑자기 차 세웠으며 내렸습니다. 이찬원은 거기에 있는 외국인 다가왔습니다. 그 외국인은 마스크 안 쓰는 채로 펜추게 되었다. 외국인의 충격적 말. 이찬원 반응. 얼마 전 저희 기자가 이찬원이 외국인 한 명에게 놀라운 행동을 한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지역 근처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자세한 사연을 들었습니다. 구체적으로 이찬원 퇴근길에 갑자기 차 세웠으며 내렸습니다. 이찬원은 거기에 있는 외국인 다가왔습니다. 그 외국인은 마스크 안 쓰는 채로 벤치에 앉아 있었습니다. 지나가는 사람 몇 명이 그 외국인을 거기 쫓아냈습니다. 그 외국인은 지나가는 사람의 말을 이해하지 않았지만 그 사람들의 표정으로 어느 정도 이해갔습니다. 이찬원은 그런 상황을 봤기 때문에 차 세웠습니다. 이찬원은 그 외국인에게 마스크를 주었으며 주변 사람에게 그 외국인이 마스크 사려 약국 찾고 있다고 설명해 주었습니다. 이찬원은 그 외국인이 마스크 잃어버려 그랬다고 했습니다. 너무 날카롭게 대하지 않으면 좋겠다고 조언했습니다. 그 외국인은 이찬원의 도움받아 엄청 감동이었습니다. 이찬원에게 그가 만나본 적 한국 사람들 중 이찬원이 가장 좋은 사람이라고 말했습니다. 다른 뉴스. 사랑의 콜센터의 미스트롯이 멤버들의 출연 중인 가운데 시청자들의 불만이 이어지고 있다. 지난 12일 TV조선 사랑의 콜센터에서는 기존 미스터트롯 멤버들과 미스트롯이 멤버들의 합동 방송이 진행됐다. 이날 방송에서는 미스터트롯 톱6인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와 미스트롯의 톱7인 양지은, 홍지윤, 김다현, 김태연, 김의영, 별사랑, 은가은 등이 출연해 무대를 이어갔다. 앞서 미스터앤미스 레인보우 특집은 2회에 걸쳐 방영을 예고했다. 많은 출연진이 등장하다 보니 분량이 많아진 것. 하지만 레인보우 특집 1회가 끝난 후 일부 시청자 사이에서는 타 경연 출연진과의 합동 출연을 자제해달라는 목소리를 나오고 있다. 또한 미스트롯이 출연해 시청자 사연을 받았던 점도 시청자들의 눈총을 샀다.
그간 사랑의 콜센터가 사서함을 제대로 운영하지 않았다는 지적이 나온 것. 이 가운데 게스트로 출연하는 미스트롯이 멤버들의 사연을 받는다는 소식에 비판이 이어졌다. 이에 사랑의 콜센타 측은 공지를 삭제하고 별다른 입장 표명을 하지 않는 상태다. 이뿐만 아니라 미스트롯이 멤버들은 미스터트롯 멤버들의 또 다른 예능 프로그램인 뽕숭아학당 녹화가 예정되기도 했다. 이에 미스트롯의 고정 시청자 확보를 위해 미스터트롯을 이용하는 것 아니냐는 목소리도 나오는 상황이다. 이와 관련 사랑의 콜센타, 뽕숭아학당 시청자 게시판에는 시청자 기만 주객전도타 경영 분리에 TV조선은 해명하라는 항의글이 이어지고 있다.